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는 축농증 치료에 대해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치료기간입니다. 급성 축농증은 항생제와 소염 치료로 보통 이, 삼 주면 호전됩니다. 하지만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만성 축농증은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관리가 반드시 필요하고 약물로 호전되지 않으면 내시경 수술을 통해 일, 이 주 회복 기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따뜻한 작두콩차, 생강차, 대추차, 보리차 같은 수분은 점액 배출에 좋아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귤, 레몬, 키위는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마늘, 양파, 생강 같은 항염 음식은 코점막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밀가루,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식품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비용은 어떨까요? 약물 치료는 일에서 삼만 원대로 크게 부담이 없지만 수술은 보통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소요됩니다. 다만 건강보험 적용을 받으면 일부 경감이 가능하고 조기 치료가 경제적으로도 훨씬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원 선택 포인트입니다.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있는지, 내시경과 씨티 검사 장비를 갖췄는지, 수술 경험과 환자 후기가 좋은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단순 약 처방이 아니라 생활습관까지 함께 상담해주는 병원이라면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축농증은 방치하면 만성화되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빠른 치료, 올바른 음식 선택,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병원, 이 세 가지가 축농증 극복의 핵심입니다. 참고로 비염, 축농증, 천식, 기관지염에 좋은 음식, 국내산 백 퍼센트 최고 품질의 햇 작두콩이 필요하신 분은 작두콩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